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은 말씀을 만나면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운동 지도자들이나 언어 지도자들, 또 악기를 지도하시는 분들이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말하기를 조금이라도 그것들을 배운 지식이 있는 사람보다 아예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더 그러한 것들을, 언어를, 악기를, 운동을 잘 익힌다라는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지식이 있는 사람은 자기 지식대로만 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르쳐주고 코치해주고 이렇게 해보십시오 라고 하면 자기 생각이 있으면 자기 생각대로 하지 가르쳐준 코치, 가르쳐준 그 분의 말을 따르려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시간은 훨씬 더 많이 들어갔는데도 그것을 익히는 데는 너무나 더디다고 말들을 합니다.
운동도, 언어도, 악기도 이러한 것들은 지식으로 익힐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것들은 스스로 부단히 연습을 많이 해서 자기 것으로 만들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것들을 지식으로 배우려고 합니다. 하루아침에 지식으로 뚝딱 배우면 그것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연습은 별로 그렇게 많이 하지 않으면서 왜 나는 안 되지라고 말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무슨 방법은 없, 다른 방법은 없을까? 이 방법이 어, 나한테 맞지 않아서 잘 안 되나 보다. 그러면서 새로운 방법만 계속 그 지식을 계속 찾아갑니다. 어떻게 하면 영어를 잘할 수 있을까? 영어하는 방법, 이 방법, 저 방법, 저 방법. 어떻게 하면 피아노를 잘 칠 수 있을까? 이 방법, 저 방법, 이 방법을 찾아보고. 방법만 계속 찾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 잘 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제가 생명의 길을 함께 걸어가고 있는 목사님 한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특별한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사회에서 세상으로 사시다가 늦게 신학을 하셔서 늦은 나이에 목사 안수를 받으셨습니다. 근데 그분이 신학을 공부하시면서 경험한 것이 교회는 다를 줄 알았는데 교회 안에 세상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세상 냄새를 교회에서 너무나 많이 맡았다는 것입니다. 그 목사님께서 생각하실 때 교회는 세상과 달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이 느끼기에는 교회가 오히려 세상보다 더하면 더했지 세상과 다른 것이 더 나을 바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좋은 목회 자리에 갈 수 있었음에도 그것을 거절하고 교회 개척을 해서 참된 믿음, 참된 목회를 찾기 위해 애쓰셨다고 합니다. 그분이 저에게 가끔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주님 안에서만 그렇게 살았으니 저는 버릴 것이 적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은 세상에서 살면서 세상에서 들어온 것들이 너무나 많아서 생명의 길을 걸어가면서 주님을 채우려고 하니까 그냥 채워지지는 않으니까 자기 안에 들어와 있는 세상을 다 버려내려고 하니까 너무나 버릴 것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힘이 세 배, 네 배는 더 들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제가 정말 복되고 부럽다라는 그런 말씀을 저에게 가끔 하십니다.
그분은 세상에서 성공하고 돈 많은 사람이 부러운 것이 아니라, 목회를 잘해서 교회가 크게 부흥한 것이 부러운 것이 아니라 주님 사랑을 잘 받을 수 있는 환경, 주님 사랑을 잘 받을 수 있는 그 마음이 부럽다라는 고백을 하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주님의 사랑을 더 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주님의 사랑으로 더 가득 채워줄 수 있을까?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는 눈이기 때문에 그러한 고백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땅에 눈을 두고 세상을 바라보면서 사는 사람과 가치관이 전혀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고 하늘 생각으로 가득 찬 하늘의 가치관을 가진, 하늘의 마음을 가진 그런 하나님의 자녀, 자녀가 되어야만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아멘.
아멘.
이것은 우리가 그동안 나눴던 성령 강림 사건 후에 있었던 일입니다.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방언을 했습니다. 각처에서 예루살렘에 모인 사람들의 각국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 모습을 보고 놀라며 당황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제자들을 조롱했습니다. 저들이 술에 취해서 저렇게 하고 있구나. 그것을 보고 베드로가 일어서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가 술에 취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이 일이 어찌하여서 일어났는지, 이 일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할 터이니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이 일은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우리에게 성취된 것입니다. 베드로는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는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기-, 글이 아니라 그는 말씀을 영으로 생명으로 경험한 것입니다.
그러니 그 말씀이 자기의 말씀이 되었습니다. 말씀을 경험하면, 말씀이 내 안에서 성취가 되면 그 말씀이 나의 것이 되고, 그 말씀이 나의 것이 되면 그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그 말씀 안에 있는 아버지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일어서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의 성취를 베드로는 노래하고 있습니다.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많이 배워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일까요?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아멘. 베드로는 배운 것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학문이 없는 어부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과 함께 다녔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배움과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공부를 많이 한다고 예수님을 잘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학문이 많다고 해서 예수님을 잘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학문이 많고 공부한 것이 많으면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칠 때는 유용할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을 전하는 데에는, 생명을 나누는 데에는, 예수님을 믿는 데에는 공부 잘하는 것은, 학문이 많은 것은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성경 지식을 많이 아는 데에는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지식을 많이 아는 데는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예수님을 믿고 생명을 나누는 데에는 유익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지식이든지 성경 지식이든지 지식은 예수님을 믿는데 오히려 방해가 됩니다. 지식은 말씀이 삶이 되게 하는 것을 막는 장애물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기 안에 그 지식이 오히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데에 방해물이 되어버립니다. 만약에 예수님을 잘 믿고 복음을 전하는 데에 학문이 유용하다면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율법 교사들을 택하셔서 제자로 택하셔서 그들과 함께 다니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학문 없는 어부들을 제자로 택하셨습니다. 바울처럼 율법 지식이 가득 채워져 있으면 오히려 그것을 배설물로처럼 다 버려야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으로 믿고 생명의 길을 걸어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나누려면, 참된 믿음의 길을 걸어가려면 이전에 있었던 지식은 세상 지식이던 교회 지식이던 성경 지식이던 그 지식은 배설물처럼 다 버려야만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 지식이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전하는데, 생명을 나누는데 오히려 장애물이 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 말씀 우리가 함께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아멘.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도 중에는 세상적으로 지혜로운 사람이 적고 세상에 능력이 있는 사람이 적고 좋은 문벌을 가진 사람이 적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지혜가 없고 세상에서 잘 살 능력도 없고 좋은 집안을 가진 사람도 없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은 그런 우리를 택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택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지 않은 것이 당연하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아멘. 미련하고 연약한 사람은 버릴 것이 많지 않습니다. 원래 가지고 있는 것이 적기 때문에 버릴 것이 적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것이 예수 생명을 채우는 데는 훨씬 쉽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 있고 능력이 많고 세상에서 살 능력이 많고 집안이 좋은 사람은 버릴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자기가 빛이 됩니다. 그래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러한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데에 앞장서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 생명을 채우기에 좋은 상태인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미련하기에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연약하여서 세상에서 살 능력이 없는 것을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문벌 있는 집안이 아니기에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아멘.
이 땅에서도 하늘을 보고 하늘을 살기에 좋은 상태이니, 예수 생명을 받기에 좋은 상태이니, 하늘을 살기에 좋은 상태이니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이것이 복된 사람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복된 사람입니다.
아멘.
예수 생명으로 채워지면 예수 생명으로 나눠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예수 생명은 채워지면 나눠지게 되어 있습니다. 때가 되니 그에게 말씀이 성취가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과 함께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예수님과 함께 살면서 예수 생명의 체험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말씀의 성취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는 말씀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경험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것이 노래입니다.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 나를 인도하신 사랑, 나에게 성취된 말씀, 그것을 나누는 것이 노래입니다. 그래서 생명을 나누는 데에는 지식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주님 사랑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멘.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멘.
말씀 지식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말씀으로 채우고 말씀을 먹어 말씀을 채우고 그 말씀이 나의 삶이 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멘.
그 삶을 나누는 것, 그 삶을 그냥 이야기하는 것, 그것이 나눔이요, 생명 나눔이요, 그것이 노래입니다.
아멘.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시편 백사십육 편은 여호와께 감사하라 계속해서 말씀을 합니다. 시편에서는 노래하라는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노래 중에서도 새 노래로 노래하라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새 노래는 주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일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일을 높여 주님께 찬양하면, 주님을 향하여서 주님께 찬양하면 그것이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 노래는 감사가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일을 높여 다른 사람들에게 노래하면 그것이 생명 나눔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똑같은데 그것을 주님께 올려드리면 감사요, 우리가 찬양이라고 하고 사람들에게 나누면 생명 나눔이요 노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새 노래입니다.
아멘.
새 노래는 다른 사람은 모르는 노래입니다. 왜냐하면 나에게 주신 새 노래이기 때문에, 내가 경험한 말씀이기 때문에, 내가 경험한 예수이기 때문에, 내가 경험한 것이기 때문에, 내가 경험한 예수 생명은 다른 사람은 모릅니다. 왜냐하면 나와 주님과의 비밀이기 때문입니다. 비밀을 가진 자이십니까, 여러분? 새 노래를 가지셨습니까? 새 노래를 가졌으면 새 노래를 우리는 불러야만 합니다.
아멘.
그것이 생명 나눔입니다.
아멘.
요한일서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아멘. 제자들은 노래를 불렀던 것입니다. 그들은 성경 지식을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지식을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지식 나눔이 아니라 그들에게는 예수 생명의 실제가 있었습니다. 예수 생명을 보고 듣고 만졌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았습니다. 그들은 말씀 안에 살았습니다. 말씀 안에 살면서 말씀을 먹고 그 말씀이 성취될 때를 기다린 것입니다.
아멘.
그들에게 말씀이 성취되었습니다. 예수 생명이 성취되었습니다. 그들에게 말씀이 생명이 되고 말씀이 삶이 되었습니다.
아멘.
우리가 그렇게 되어야만 합니다.
아멘.
우리가 말씀 안에 살고 말씀을 먹고 또 말씀 안에 살고 말씀을 먹고 먹고 먹어서 말씀이 생명이 되어 말씀이 나의 삶이 되어야만 합니다.
주님. 아멘.
그 말씀이 나의 말씀입니다. 성경에 있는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이 바로 나의 말씀. 그 말씀이 바로 나의 노래입니다. 노래는 학문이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배움이 많다고 하여서 학문이 많다고 하여서 노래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생명 나눔은 지식이 많아야 생명을 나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노래는, 생명 나눔은 말씀을 만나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생명의 채움이 있어야 노래를 할 수 있습니다. 생명의 채움이 있어야 생명의 나눔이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한 주간도 말씀 안에서 말씀을 만나고 생명을 채움받고 생명을 나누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